네, 라킥스는 상수동에, 아니 저기 뭐지, 합정에 있는데 상수역 근처. 여기도 언제 생겼어요?
작년 십이월 달에 생겼었어요.
작년 십이월 달에 생겼다고 합니다. 십오 년? 십오 년 십이월. 어떤 컬렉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Have a good time이고 골프왕도 있고요. I'm not a human being. 스래셔, 베이프, 이지 구오공도 있고요.
이거 모자를 이렇게 꽉 잡았었어.
역시 라킥스가 상수동에 있는 느낌이 많이 그대로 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스니커 한번 보겠습니다. 티디 사이즈가 전시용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의류는, 의류는 상수동보다 많은 것 같아요. 이거 스니커 다 판매하는 거예요?
네, 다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
아, 그래요? 어때요? 대, 대구도 그 스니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나요?
예, 많죠. 근데 뭐 대부분 다 조던 위주로 많이 찾기 때문에 보통은, 예.
아, 네.
아직까지 그래도 막 완전 르브론이나 이렇게 코비 같은 경우는 마니아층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던보다는 좀 적어가서
네. 아, 네. 이걸 다 갖다가 놓으신 분 자체가 <laughs> 대단하시다. 서울의 매장은 제가 듣기로는 스니커 접었다고.
거기 있던 스니커들이 다 지금 대구로 온 거예요. 예. 전량 전부 다 와 있는 거예요 지금.
아, 사...
서울에도 이제 거의 남아있는 게 뭐 초판들하고 뭐 맥, 예, 그렇게밖에 없을 거예요.
네네. 그럼 거기는 이제 스니커 안 하고 이쪽으로 좀 이제 다 내려온 거군요.
예, 아무래도 대구 쪽이 아직은 스니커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.
서울도 많은데?
<laughs>
아, 신난다. 아, 오늘 사실 저 옆에 있는 슈락밖에 없는 줄 알고 거기 촬영하러 오늘 막 왔거든요.
아,
근데 바다가 보여가지고. 이런 매장이 또 있어요?
아마 한 군데 더 있을 거예요.
뭐요?
그 이름이 새로 생긴 매장인데 거기는 이제 거기도 스니커하고 슈프림 의류 몇 개 좀 있고.
어...
예.
아, 그래요? 잘 봤습니다. 오, 오랜만에 본다. 벌포스도 있고요. 어... 아, 네네네. 이거 팔십육 년이라고요?
그게 저는 초판이라고 들었었어요.
그런 거 같네요. 그 가죽이 보니까 뒤에 테랑.
예. 초판이라고 듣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그냥 디스플레이용으로만.
아, 다 초판만 모아두셨구나.
예. 너무 가수분해된 거는 지금 안 돼 있고 그냥 그나마 좀 디피하기 괜찮은 상태들만 지금 디피돼 있는 거예요.
맞아요. 아, 네네네.
예.
음. 아, 그러면 그 부스에다 잘 전시해놔.
뭐 홍보의 말씀이라도.
아,
점장님이신가요?
네, 매니저예요.
매니저님? 한 말씀 해주시죠.
<laughs> 대구 라킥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라킥스가 서울이랑 여기랑 어, 여기밖에 없어요?
제주도에 또 있어요.
아, 제주도?
예, 제주에 있고 아니면 이제 상수 홍대 쪽에 일사오 샵처럼 이제 라킥스는 스트리트 의류가 좀 많다 보면 일사오는 이제 유니섹스 캐주얼로 해서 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새로 생긴 삼 층짜리인가? 아, 같은 사장, 정현우 사장님 거?
예, 같은 사장님이 하시고 계신데 이제 여기는 라킥스고 그쪽은 일사오 샵이라고 유니섹스 캐주얼만 해서 뭐 이십 대 초중반 여성분들 좀 많이 유입될 수 있게 돼 있죠.
그 라킥스가 커뮤니티 유명하잖아요.
그렇죠. 예.
뭐지? 슈, 슈겜코.
슈겜코. 예, 예.
아, 거기에도 대구 분들이 많이 계시고.
예, 많죠. 거기도 많, 거기, 슈겐코 그 커뮤니티 사이트 자체는 아무래도 전국 사람들이 다 많아.
맞아요, 맞아요.
예. 예.
아, 그 힘으로 많이 오고 하시는구나. 너무 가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잘 봤습니다. 뭐 이 가게만의 특, 특 장점, 강점이 있나요?
저희는 이제 친근함?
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친근함.
너무 네.
오면 그냥 친구, 동네 형 같은 느낌이라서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좋은 거 신으셨네요. 크리에이터.
어우.
저거가 뭐죠?
덩크예요.
어.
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저는 예, 오늘 밤에 올라가지만 라킥스가 라킥스가 대구에 있다는 게 놀랐고요. 어, 되게 놀라운 사실은 어, 상수동 라킥스에 있는 스니커 콜렉션은 지금 전부 다 이쪽으로 내려왔다고 하는데, 제가 알기로는 상수동 라킥스에 저거보다 훨씬 더 많은 스니커가 있었는데 근데 다 접었다는 거죠? 뭐 알겠습니다. 하여튼 멋있는 분들이 굉장히 저런 데 가면 위아래로 이렇게 싹 훑어보고 좀 친절하지 않게 하잖아요. 근데 되게 친절하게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